그거 알아요? 요새 우리나라가 왜 COVID 19 사태 때 사재기가 없었는지 알아요?
뭐요? 네. 배민 때문에?
아이, 집에 가서 보세요. 냉동고를 한번 열어보세요. <laughs> 정체 모를 고기, 언제 먹는지 모른 김치찌개 막 그것만 파먹어도 1년은 먹고 산대요. 네.
아, 잠깐만. 먹을 거를 냉동실에 보관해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해서 오랫동안 쓰는 것처럼 화장품도 화장품 냉장고에 넣으면 더 유통기한보다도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어휴, 그거 화장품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우리 음식들 중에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 게 있고 안 넣어야 되는 게 있죠.
음.
마요네즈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 안 돼요?
마요네즈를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면 유화가 풀려서 기름하고 계란 노른자가 분리가 돼요.
네.
마찬가지로 화장품의 크림정 제형들은 기름하고 물을 억지로 만들어 놓은 마요네즈 같은 상황인 거예요.
섞어놓은 거구나.
네. 화장품 냉장고 저는 이제 안 쓰지만 화장품 냉장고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은 그냥 태생적으로 물만 있는 애들은 들어가도 돼요. 토너, 기름 없는 토너.
아, 토너. 기름 없는 토너.
네, 그런 애들. 그다음에 마스크팩 같은 거 정도. 근데 마스크팩도 기름 성분이 있는 마스크팩들이 있어요. 걔는 안 돼요.
걔는 분리되겠네요. 오래 두면.
네, 그러니까 수성 있는 애들은 넣어도 괜찮아요.
네. 음, 음,
한 칸 정도에다가 내가 시원하게 쓸 제품들만 좀 놓고 따로 화장품 냉장고를 구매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 저희 광고가 안 되겠죠.
네네. 음.
<laughs> 네, 근데 사실을 말하는, 예, 냉장고까지는 필요 없고, 예, 필요하시면 냉장고에 한 칸 정도.
<laughs> 아니, 뭐, 사실을 말하는데, 예. 그쵸.
예.
어.
냉장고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요새 냉동고 파먹기가 유행이잖아요.
아, 냉동고 안에 있는 거.
예, 시간은 남아 돌고 먹을 거 다 먹고 한번 정리를 하잖아요. 근데 화장대도 좀 그럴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이 좀 들지 않아요?
그 화장품 VIP 고객이 된 이후 쌓여가는 게 막 색조 화장품 막 딱 뒤를 봤더니 유통기한이 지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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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접촉성 피부염 생길 수 있어 버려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 버려, 버려. 나중에 여기서 접촉성 피부염이 되면 눈이 이렇게 퉁퉁 부어서 오면 어떡하려고요?
네.
그리고 화장품 유통기한을 먼저 압시다. 대부분 화장품 유통기한이 얼마일까요?
3년?
3년.
음.
개봉하고?
개봉하고 1년?
그렇죠. 그래서 1년이 기준인 거예요.
안 돼요.
개봉했는데 <laughs> 버려야 돼.
안 되는데?
어차피 안 써요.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제 시간이 남아 돌고 집안에 앉아서 색조를 봤더니 립스틱이 정말 깜짝 놀랐어요. 72개가 있더라고요.
놀란 척 해야지.
선이 더 많군요. <laughs> 이 기회에 이렇게 정말 초유의 사태 때 우리가 한번 마음을 재정비하는 차원에서 싹 걷어냅시다.
음. 음. 아, 근데 이제 립스틱이니까 이게 막 이제 이렇게 발랐던 거는 좀 찝찝하니까 그걸 좀 이렇게 깎아내고 새 거가 된 마음으로 좀 쓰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의 제가 알기로 립스틱은 거의 없을걸요?
뭐가요?
립 젤 이런 타입이 더 많아요.
아, 그렇죠.
브러쉬 타입이 더, 왜냐하면 최근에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다 립밤이나 립 젤이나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옛날에 그 통상적인 그 스틱형은 거의 안 팔렸었어요.
네.
올리브영이나 랄라라고 보면 top에 보면 젤이나 틴트 이런 게 더 많았지 립스틱 타입이 없기 때문에 잘라 쓰지도 못해요.
네네.
그다음에 브로우나 라이너는 자기가 원래 쓰던 색깔을 쓰기 때문에 걔는 버릴 일이 별로 없고 얘는 오히려 쟁여놓죠.
아, 맞아요. 그건 그래요. 음,
걔는 제가 버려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문제는 이제 색조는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러면 내 화장대에 꼭 있어야 될 게 무엇일까? 저는 항상 여행 갈 때 화장품 쌀 때 순서가 있어요.
아, 세안제, 토너, 뭐 에센스 로션?
네. 네, 그 정도.
음.
그래서 내가 루틴하게 쓰는 것들을 한번 보세요. 화장대를 다 비우고 이 중에서 오늘 쓰는 애들을 자꾸만 화장대에 올려보세요. 얘는 필요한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토너 먼저 쓰겠죠.
네.
그러면 바닥에 있던 토너를 올려서 자, 얘는 필수품. 그 다음에 뭐 바를까요?
토너 바른 다음에 뭐 에센스?
네, 에센스 바르면 얘 데려다가 올려놓기.
음. 음.
로션을 쓸 건지 크림을 쓸 건지.
선택에 따라서 그걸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로션이나 크림?
네, 그런데 이제 여름이 되면서 로션 비율이 조금 더 크겠죠.
음.
겨울 되면 아직 밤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계절별로 하나 정도를 놓는데 그 계절만 썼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겨울에 쓴 밤을 그 다음에 겨울에 쓰는 건 안 되는 거야?
네, 전 버려요.
그 사이 버려야 돼요?
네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기초가 끝났으면 기초에 진짜 중요한 기초.
선크림.
선크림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선크림 역시 1년 이상 안 지나는 게 좋아요. 오늘 약속을 하나 하죠. 화장품을 더 이상 구매하지 않습니다. 있는 거 다 쓴, 그것도 중요한 다이어트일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집에 가서 제가 버린 립스틱을 증명사진을 보내야 될까?
아, 우리 둘이 <laughs> 카톡으로.
<laughs> 우리 저기 댓글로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렇게 정리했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아, 그럴까요? 진짜 화장품 다이어트를 좀 시작하고 화장대도 좀 정리하는 거를 한번 챌린지 해보죠.
네. 네.
뭐 근데 네, 나부터 할 수 있나? <laughs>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써니 먼저 하고 써니 다음에 내가 버린 거를 인증사진을 보낼게요.
제가요?
자, 화장대 다이어트 화이팅! 약속!
네, 알겠습니다.
네, 어휴, 네.